안녕하세요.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고린도후서 특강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무슨 향기가 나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 합니다. 부제목은 구원받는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여러분 도시에 있다가 이렇게 자연에 가면 뭐 숲속에 가거나 나무 숲 냄새가 나거나 또 어떤 날은 비가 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산을 쓰고 숲속에 갔는데 비 냄새를 맡으면서 숲속의 향기가 비가 오면 더 진하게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숲속에 갔는데 비가 오면 더 진한 숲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도시와 다른 느낌. 그러니까 도시에 있으면 무슨 냄새 납니까? 자동차, 매연 막 이런 냄새 나기도 하고 시멘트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뭐 다른 냄새가 날 수도 있어요. 좋지 않은 냄새들도 많이 나요. 그런 것처럼 자연에 갔을 때 여러분 뭘 느낍니까? 풀냄새. 좋다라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풀냄새, 나무 냄새, 뭐 이렇게 나오는 모든 냄새가 나를 뭐 치료해 주는 것 같고 나를 좀 어떻게 해요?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우리에게 좋은 향기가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좋은 향기. 좋은 향기도 여러분 어떠한 영향이 나타나는지 실제적으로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자, SBS 뉴스에 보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좋은 냄새를 많이 맡으면 뇌가 굉장히 활성화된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냄새죠. 그러니까 뇌가 활성화되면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랍니다. 즉, 냄새가 무슨 효과가 있습니까? 과학적, 우리를 건강하게 해주는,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풍성하게 해주는, 우리 뇌를 치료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는 냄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냄새는 또 하나의 뭘 만들어내기도 하면 이미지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미지. 그러니까 어떤 이미지냐면 여러분 보십시오. 도시하면 우리가 떠오릅니다. 냄새까지 막 떠오르지 않습니까? 아, 이런 도시야. 근데 어느 날 우리 도시에 있을 때 커피숍을 갑니다. 뭐 이렇게 스로 하는 별다방 같은데 에 갑니다. 스타벅스에 딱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무슨 냄새가 납니까? 커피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그 커피 냄새를 맡으면 우리가 기분이 차분해지기도 하고 좋아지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오늘 커피를 마시면 뭔가 아늑한 느낌, 이런 느낌이 나도록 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 경제학에서 들어온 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마트에 가면 무슨 냄새가 나냐면 빵집이 있지 않습니까? 마트에. 무슨 마트에 가면 빵집이 있습니다. 무슨 뭐 고구려 신라 백제처럼 신라 명가 뭐 이런 것처럼 이런 빵집이 있습니다. 그럼 마트에 딱 들어가면 빵 냄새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나지 않습니까? 근데 경제학적으로 사람들이 빵 냄새를 많이 맡으면, 소비가 늘어난답니다. 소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일부러 빵집을 거기다 넣는 겁니다. 아, 소비자들을 위해서 뭐 빵도 사가세요 뭐 이런 효과도 약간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놓은 이유는 뭡니까? 빵집을 놓은 이유는 빵 냄새가 나면 구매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빵을 갖다 놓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 과학적으로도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과학적으로 증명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커피 향에 따라서, 커피도 실제적으로 어떤 나라의 과학자가 연구를 했는데 커피 향에 따라서 굉장히 차분한 느낌, 기분 좋은 생각 이런 게 들기도 하지만 어떤 커피 향은 굉장히 긴장감을 높여주는, 뇌의 긴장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과학적으로 또 입증을 했대요. 그러니까 냄새가, 향기가 우리에게 엄청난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향기를 좀 더 확대 한번 해석해 봅시다. 향기를 좀 더 확대 해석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세종대왕입니다. 여러분 세종대왕. 여러분 세종대왕 하면 무슨 향기가 납니까? 한글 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글 읽는 향기 막 이런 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백성을 위하는 향기, 백성들을 위하는 향기가 나타납니다. 백성들을 위하는 향기가 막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세금도 그냥 만들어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세금을 걷기 위해서 막 10년을 넘게, 그러니까 성균관이라는 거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성균관, 집현전이라는 걸 세우지 않았습니까? 성균관은 이제 고려 말에 세워진 거고 대학교고요. 그 다음 집현전은 연구소죠. 그러니까 대왕 왕의 연구소입니다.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을 불러서 좀 더 공정하고 굉장히 중요한 세금 제도를 한번 만들어봐라. 1년에 막 얘네들이 성균관 막 유생들이 이 집현전 학자들이 머리를 써서 1년 만에 만들어냈는데 세종대왕이 그걸 반대했어요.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가서 각 고을별로 세금을 납세자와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죠. 납세자와 세금을 거두는 사람, 거두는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보고 무엇이 문제인지를 여론조사를 해서 그거를 전체적으로 살펴서 세금을 만들어라. 세금 제도를 만들어라. 그래서 9년 동안 집현전학자들이 만들어서 낸 세금 제도가 뭡니까? 연분 구등법입니다. 풍년이면 많이 내고 흉년이면 적게 내는, 지금의 누진세와 같은 그런 효과를 보는 것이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한글만 창제한 걸로 굉장히 유명하지만 한글뿐 아니라 백성들의 삶을 하나하나 살핀, 그러니까 세종대왕은 무슨 향기가 나기 시작합니까? 백성들을 사랑하는 진정한 리더와 같은 그런 향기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 사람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사람 누굽니까? 징기스칸입니다. 징기스칸.
징기스칸 하면 아이들에게 한번 물어볼까? 학생들에게 물어보면 뭡니까? 세계 정복자. 땅을 정말 크게 넓힌 나라. 세계에서 가장 넓은 땅을 만들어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징기스칸이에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땅을 그렇게 넓게 만들어 놓고 어떻게 됐습니까? 땅을 넓게 만들어 놔서 세계의 정복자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다른 면도 있어요. 이 사람한테는 위대한 정복자라는 향기가 나타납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어려움을 극복하고 정말 진짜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사람이 독해진 거죠. 독해져가지고 정복자가 되었어. 그래서 가장 넓은 땅을 만들었어. 그 몽고 사람들은 굉장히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몽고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면 누굽니까? 테무친. 우리 징기스칸 이름이 테무친이거든요. 테무친을 가장 존경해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몽고는 우리나라 어떻게 했습니까? 거의 뭐 오랫동안 통치를 했어요. 고려 말을 거의 다 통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우리에게 엄청난 물건들을 뺏어가고 또 조선의 여자들을 궁녀로 끌고 가는, 그리고 고려의 왕도 끌고 가서 몽고에서 살게 하는, 그리고 몽고 여자와 결혼해서 돌아오게 하는 그런 부마국의 치욕을 겪지 않았습니까? 그럼 몽고는 이 징기스칸에 대해서는 뭐야? 하나는 잔인한 정복자, 그쵸? 잔인한 정복자. 그 다음에 유럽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 몽고군은 뭐예요? 몽고 징기스칸의 군대는 악마였습니다. 악마. 왜? 정복한 지역의 사람들을 다 죽여요. 노비로 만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얘는 유목민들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지 않으니까 노비가 그렇게 필요 없습니까? 그러니까 초반에는 막 전쟁터에 나와서 정복한 지역의 사람들을 어떡합니까? 아침 먹고 막 나가서 한 명씩 목을 잘라버리는 겁니다. 왜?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농경지를 다 불태워버리죠. 왜냐면 소와 말을 키워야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는 양날의 향기가 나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보아야 될 본문이 이겁니다. 예수님한테도 향기가 납니다. 무슨 향기가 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지나간 자리에는 향기가 납니다. 무슨지? 치료, 회복의 향기. 예수님이 와서 33년 동안 사셨는데 3년의 사역기간이었어요. 33년 중에 3년. 짧으면 짧고 길면 굉장히 깁니다. 근데 이 3년이라는 사역을 하시고 세계에 가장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사람으로만 보면 그렇죠. 예수님이 지나간 자리에 어떻게 합니까? 병이 치료됩니다. 문둥병자가 치료됩니다. 미움받는 삭개오가 구원을 얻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모든 것이 다 회복됩니다. 귀신들이 다 떠나갑니다. 마귀들이 떠나갑니다. 사람들이 회복됩니다. 이게 예수님의 핵심입니다. 예수님 뭡니까? 회복입니다. 예수님의 향기는 회복입니다. 예수님의 향기는 우리가 좋은 향기를 맡으면 어떡합니까? 뇌가 회복되듯이 치매가 예방되듯이 회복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회복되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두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는 두 번째 편지 아닙니까? 자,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가라 라고 허락을 하신 겁니다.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항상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 아는 냄새를 나타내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구원받는 자나 망하는 자나 다 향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징기스칸을 두 가지 모습으로 보지 않습니까? 정복자. 또 하나 뭡니까? 위대한 세계의 영토를 넓힌 사람, 우리에게 잔인한 사람, 유럽에 잔인했던 사람, 뭐 이렇게 두 가지면 향기가 나는 것처럼 복음도 뭡니까? 두 가지 빛이 나는 겁니다. 그렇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뭡니까? 멸망의 향기. 멸망의 향기죠. 믿는 자들에게 뭡니까? 희망. 그 다음 뭡니까? 구원의 향기. 삶의 의미, 삶의 목적, 이런 목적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의 향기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겁니다. 아주 넓게 아름답게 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16절 이는 사람에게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 예수님은 뭡니까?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여기서 그리스도의 향기는 두 가지죠. 예수님은 구원이면서 또 하나 뭡니까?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에게 멸망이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여러분 새롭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어떡합니까? 세상 사람처럼 똑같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술도 먹고 방탕하고 돈을 사랑하고 거짓말을 일삼고 남을 속이고 그리고 남에게 사기치고 거짓말해서 이익을 얻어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뭡니까? 그냥 보험이에요. 보험. 보험. 예수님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죠. 나의 목적은 뭐야? 죽어서도 잘 되는 거. 지금도 잘 되지만 죽어서도 잘 되는 거. 예수님은 그냥 수단일 뿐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 가짜 그리스도인들. 뭐 가짜 그리스도인 하면 성도들만 해당됩니까? 아닙니다. 전도사, 목사, 예수님의 성공하기 위한, 돈을 벌기 위한 수단.
성공하기 위한 수단, 내 명예를 지켜주는 수단, 이런 걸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수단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자체가 목적이 돼야 되는데, 우리 삶에 예수님의 자체가 목적이 되는데, 예수님이 나의 자체가 목적입니다. 앞으로는 무슨 시대가 열리냐면 평신도 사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신도의 사역, 평신도의 기도, 평신도의 말씀 전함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신도들이 사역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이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최근에 뭐 회개운동을 하자 이러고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뭡니까? 나를 버리고 예수님을 내 안에 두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향기를 품는 겁니다. 나의 향기가, 예수님의 향기가 내게 좋게 다가오면, 좋은 냄새로 여긴다면 내 뇌가 어떻게 하면 활성화되는 거죠. 치매가 예방되는 거죠. 병이 치료되는 겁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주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주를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지구도 전부 알지 못해요. 인간의 모습도 알지 못합니다. 동물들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알고 이해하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변질될 수 있어요. 유대교가 변질됐던 것처럼. 유대교 예수님이 하나님 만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만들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모릅니다. 심지어는 굉장히 타락했어도 알지 못하고 정치화되고 기득권화됐어요. 그래서 결국 그들이 무슨 만행을 저질렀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시고 절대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유대교를 보면서 유대교 정말 나쁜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는 건 우리도 그들과 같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과 같이 변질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처럼 뭐 할 수 있습니까? 더 미쳐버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뭐로 무장해요? 기도와 말씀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합니다. 언제 어디든 기도로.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 세상에 넘어가지 않는 지혜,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돈을 막 우상화시키지 않는 지혜, 권력을 우상화시키지 않는 지혜, 명예를 우상화시키지 않는. 여기서 더 발전하면 무슨 죄를 저지르게, 리플리 증후군에 빠져요. 거짓말로 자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남들 내 실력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내 실력은 아니라 내 거짓말로서 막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기 모습이. 그 자기가 실제 자기의 본질을 잊어버리는 거죠. 예수님은 여러분의 본심을 알고 있습니다. 본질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그리스도인인데 하나도 달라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뭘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 성경책을 양복에 끼고 선한 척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마음속에 뭐가 있는 겁니까? 예수님은 수단이야. 나는 이렇게 거대한 교회를 다녀 라는 그 수단입니다. 과시효과. 난 이 교회 성도야. 과시효과. 과시효과가 자동차와 명품백에서만 일어납니까? 교회에서도 일어납니다. 강남의 모 교회를 다니고 있어. 우리 목사님 누구야? 이게 우리 교회 건물이야. 막 이러면서 과시효과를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중심을 보는, 예수님의 성경 안에 있는 그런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도 기억해낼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16절에 이는 사람에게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게 하는 냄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연상했을 때 뭡니까? 구원, 희망, 소망 이런 것이 떠오르는 그런 모습이 보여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보는 순간 사람들이 뭡니까? 대단해. 예수님의 향기가 느껴져. 저 사람 진실한 기독교인이야 라는 그런 향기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인데 누구에겐 두려운 향기가 되고 누구에게는 희망의 향기가 됩니다. 우린 예수님의 진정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하루하루 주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을 따라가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그 몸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손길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식탁 위에 음식이 떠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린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물 없는 교회, 말씀 창고, 어울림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